생각에.
<laughs> 아, 오케이. 날 생각하는 너의 마음은 잘 알았어. Top에 진짜, 사일러스까지. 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워워워. 나는 왜를 만나대 시도 나는 2대1 한다 시도 이에 바로 띵띵태지.
어? 어? 어?
워워워. 갑시다.
아니야, 뒷머리 더 길렀어, 그때부터. 뭐야.
갑시다 갑시다
나 이거 바뀌었네. 아이씨.
갑시다. 이거 좀 가고 싶은데 우리 좀 센데 가능한가요? 잠수 아니 없나? 아 이거 또 top leash 이거. 야 씨발.
뭐야, 거기.
헤이
조졌지 않나, 그거? 텔 안 따라오네?
살았는데요? 왜 안 따라오지? 바본가? 이거 형도 좀 체크할 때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러면.
뭐야, 왜. 어우씨. 여기 셋인데?
하자 싸우자 이거. 진짜 돌았나 이 새끼들. 존나 센데 우리. 야야야야야.
들어가는 건 좀. 신짜오.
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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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오.
짜오 죽었다.
사일러스 사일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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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포커싱이지.
디오라서 이겼다 진짜 이건.
그러니까 너 풀 없는 것도 알아서 짜오가 top 노릴 듯?
한 번 더 노릴 것 같은데 내가 알아서 잘 걸러볼게. 못 걸을 것 같긴 한데.
<laughs> 그건 뭔데?
아, 못 걸러. 걸기 좀 힘들 것 같아요 지금. 빨리 빨리 라인 밀고 집 한번 가야겠다. 타이밍을 빨리 잡아야겠다. 어차피 라인 또 미는 거 빠르니까 워낙 올라프가. 블루 먹고 내 찌를 확률이 내가 봤을 때 고알이거든?
잠깐, 나 풀 빼야 돼. 짜오 미드 찔렀다.
형이 한번 걸러주면 너무 편한데 나는?
나 풀 빠졌어.
Thank you.
짜오 윗동선?
사일러스는 어때 럼블로? 나쁘지 않아요?
원래 안 좋은데 내가 요즘 상대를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상대한다.
아 형이 늘었다 그냥. 그럴 수 있지.
내가 원래 사일러스한테 못 이겼거든 잘?
못 이긴데요?
원래 안 좋은데 내가 요즘 상대를 너무 많이 해봐가지고 이제 상대한다.
아 좆됐는데요 라인? 이게 막한 거 아닙니까 방금 약간?
너한테 설명하느라 그랬잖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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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말 걸지 마. 진짜. 아, 듀오가 이렇게 방해하네?
야 이거 악질이네 이거.
이렇게 하면 캐리 못 해준다 나.
아 오케이 오케이. 좀 양심이 없는 사람인데 이거. 알죠 이거?
Bottom 싸움 오지게 났네. 아, 나 위로 위무빙 치자마자 어? 이겼네? 겠노?
형만 이기면 될 것 같은데.
짜오, 야, top에서 사는데? 거주민이야?
아, 빨리 해가지고.
거의 top 원주민인데요?
내가 다 흘림 그냥. 괜찮아, 흘리면 됩니까? 흘리면 게임 끝날 것 같은데?
아, 흘리는 남자.
내가
남자가 흘려야 할 건 오줌뿐만이 아닙니다.
갱킹도 흘려줘야 돼. 느낌 알잖아.
그치 그치.
내 승급전은 내가 집도 한다 이런 느낌.
그치 그치.
내 승 내 집. 더 이상 못 참다. 씨발 뭐 적당히 해야지 뭐. 눈앞에 두고 널뛰기를 뭐.
아, 짜오. 아, 제기랄.
당했나 결국?
당했다.
조금만 slowly하게. 형만 좀 덮어지면 될 듯.
사이라 집가니? 가지마.
오케이, 이거 존나 이득이다. 레전드 인정?
근데 쟤 텔 있어가지고 금방 올걸?
확인.
아니다, 텔 썼긴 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 못 가, 집 못 가. 뭐야? 아, 짜오 노플.
형.
아, 죽었어. <clears throat> 짜오 노플 노고.
안 죽어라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죽어? 큰일 났는데? 그냥 bottom도 이기는데 그냥 그 정도만 해?
내가 캐리하고 싶다고.
가만히 좀 있으면 안 되나? 나 좀 게임 좀 이기게. <laughs> 가만히 좀 있어라 이. 화냅니다 이거 자꾸 가봐. 하란 말이야 게임 대충 하네 이거.
내가 캐리하고 싶단 말이야.
가만히 좀 있으란 말이! 아유 아유 그 깜짝이야.
어우 씨, 깜짝이야. 나도 리신아, 리신아.
아씨 씨발 심장 떨어질 뻔했다.
아, 나 아무것도 안 할게. 미안해. 가. 나 아무것도 안 할게. 제발 꺼져. <laughs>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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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그냥 2대1 버틸게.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좀
제발 꺼져줬으면 좋겠다.
그래 지금 화나기를 보직지 지금 리신. 약간 무한의 압박했거든 방금. 씨발 한 번만 더 주고 뭐 던진다 약간 이런 느낌. 색깔을 지르고 풀 빠졌구나. 갑자기 열받네.
뭔데 이거?
와 씨발 죽으면 안 되는데 그거.
죽었다.
아니 약간 너무 많이 당해준 거 아닙니까 이거 인간적으로 이거?
아,
아 방금 거는 흘릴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한 번만.
미드. 아, 짜증난다.
<laughs>
아, 스트레스가 차오른다.
아니 이 형님 진짜 이거 사일러스 커보다 못 막아요 저거. 어떡해 저거.
그래서 우리 리신 형이 막아준다.
리신이 막으면 쓰고.
그렇지 그렇지.
빨리 좀 합시다 형님. 조금만 버텨봐요. 아이, 나 승급 좀 하자 이거. 나 진짜 나 좀 간절해요 나.
알았어 알았어. 아무것도 하지 않을게.
하나 더 있어요.
신짜오 신짜오 bottom, 신짜오 bottom.
하던가 이거. 나왔다.
너 가면 되나 그거?
아 당연히 되죠. 나 지금 존나 센데 그냥.
뭐야 뭐, 너 왜 그래?
센 수준이야 이거. 왕이야 지금 나.
너 왜 왕이야?
6kill이에요 나 지금. 나 가끔 공이 나던데.
어디로 도망가?
집 간다.
아싸, 킬 먹었당.
그냥 타라고 그냥 <laughs> 제발.
아, 버스 타야지.
아 존나 전복시킬라 카네 진짜 아까부터 씨.
버스 타야지. 아, 띵태 버스 간만에 타네. 아, 이거 리무진인가요?
아씨 좀 타라 좀.
달달한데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아
아, 저 아무것도 안 할게요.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미드는 아무것도 안 해야지 이기는 건가?
리얼 제발. 형은 얹을 때 제일 멋있는 사람이랄까 역시.
하지만 아까 전판에 아트록스 개발라서 이겼잖아. 약간 그런 거 하고 싶었지 나도.
아, 그렇지. 그것도 맞지. 너무 방송충 아닙니까? 극한의 유튜브충?
<laughs> 너 날 너무 걱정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아까 걱정해도 죽길래 그렇게 이 정도 해야지 안 죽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날 생각하는 너의 마음은 잘 알았어. Top에 심지어, 사일러스까지. 잘가.
워워워 나는 왜를 만나 됐다 나는 2대1 한다 시또 이게 바로 띵띵태지.
어? 어? 어?
워워워 매드무비를 찍었다 시또. 이게 띵띵태거든.
띵띵태! 띵띵태! 띵띵태!
이렇게 하라고 게임을.
오, 뭐야.
아시겠어요?
왜 못 올라가고 있었나?
안 올라가지던데?
이렇게 학살하면서. 어?
아니 내가 암만 생각해도 나는 똑같거든.
이렇게 학살하면서?
근데 이 새끼 어디까지 따라가면 이 새끼 또라이 애가 나 간다 이 새끼.
뭐야, 이거. 뭐지?
증발했노?
엥, 미드 차이.
약간 추한데요 형님?
<laughs> 아, 째제!
이게 top 차이지 바로.
아, 근데 top 차이 제대로 봤다. 아, 이게 띵띵태지.
이게 원래 저기네요.
리신 줘야지.